오케이엑스에서 알림이 왔다면 OKX 어플을 켜보시면 좌측 상단에 자산이 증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을 선물 계좌로 옮겨주시면 되는데요. 오른쪽 하단 asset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Transfer 클릭하셔서 funding에 있는 코인을 trading으로 옮겨줄 겁니다. 자산은 USDT, 수량은 max, Confirm. 이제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가운데 하단에 trade 클릭하시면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좌측 상단 클릭해 보시면 코인들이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거래할 코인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저는 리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위에는 현물이고요. 아래가 선물입니다. 여기에서 코인 이름, 그 다음 USDT 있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Isolated 클릭해 보시면 cross, 교차, isolated, 격리입니다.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isolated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클릭해 보시면 레버리지 배율인데요. 크게 하셔도 상관없지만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안전하게 다섯 배 이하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Confirm. Market order 클릭해 보겠습니다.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인데요. 초보자이신 경우에는 거래가 바로바로 체결될 수 있도록 마켓, 시장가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당 스크롤을 통해서 진입할 포지션의 양을 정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십오 퍼센트 진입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candle 모양 클릭해 보시면 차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차트를 분석하시고 지금 리플이 올라갈 것 같다면 long, 떨어질 것 같다면 숏 눌러주시면 됩니다. Trade 클릭하셔서 나오는 화면에서 Open long 클릭, 저는 long으로 진입하겠습니다. Confirm. 포지션 진입하게 되면 해당 버튼 클릭해 보시면 이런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리플 long으로 격리로 두 배로 진입했다라는 거고요. 피앤엘 실시간으로 해당 포지션의 수익금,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사이즈, 레버리지를 포함한 포지션의 총 규모를 말합니다. 마진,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을 말합니다. Entry price, 포지션 진입할 때 당시에 코인 가격을 말합니다. Mark price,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말합니다. Liquidation price, 해당 포지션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 원금이 모두 청산됩니다. TPSL 클릭해 보겠습니다. Take profit, 익절가, stop loss, 손절가인데요. 해당 스크롤을 통해서 익절할 가격을 미리 정해 주실 수 있고 손절할 가격을 미리 정하실 수 있습니다. Confirm. 예약한 포지션을 다시 한번 클릭하셔서 나오는 화면에서 Modify를 클릭하시고 수정이 가능하고요. Cancel 클릭하시면 삭제도 가능합니다. 해당 기능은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 청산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제 포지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시장가로 수량을 모두 close. 포지션이 바로 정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